안녕하세요. 스포츠에 미친 닥터 스미닥입니다. 오늘은 무릎이나 발목에 착용하는 보호대를 오랜 시간 착용했을 때 문제점과 예외적으로 꼭 착용해야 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 관절 주변 근육의 약화입니다. 보호대는 기본적으로 관절을 고정해서 안정성을 높여주는 도구인데요. 하지만 오래 착용하게 되면 관절 주변 근육이 게을러져서 약해지게 됩니다. 무릎 주변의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 발목 주변의 비골근과 후경골근 등의 주변 근육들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보호대에 의존할수록 내 관절을 잡아주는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점, 고유 수용 감각의 저하입니다. 고유 수용 감각은 내가 내 몸을 눈으로 보지 않아도 발목이 기울었는지, 무릎이 안으로 모였는지, 발끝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는지를 자동으로 느끼고 자세를 바로잡는 감각입니다. 예를 들어 발목 보호대를 오래 착용하면 발목을 접질리지 않게 해주는 이 고유 수용 감각이 둔해지면서 보호대를 벗었을 때 발목이 더 불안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점, 러닝 폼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러닝에서는 관절의 미세한 움직임이 착지 충격을 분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보호대를 타이트하게 착용하면 이 움직임이 제한되면서 보폭이 부자연스러워지고 지면 충격을 다른 부위가 대신 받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나 엉덩이 또는 보호대를 착용한 반대쪽 다리에 과부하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보호대 착용이 권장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발목을 자주 삐는 분들. 발목 인대가 반복적으로 늘어난 상태라면 외측 안정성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보호대가 발목을 다시 접지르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도 지속적으로 착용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재활을 병행하면서 착용 빈도를 점진적으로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장거리 러닝이나 트레일 러닝을 하시는 분들. 장거리 러닝은 동일한 충격이 수천 번 반복되며 피로가 누적되고, 트레일 러닝은 지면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발목과 무릎이 즉각적으로 균형을 잡아줘야 합니다. 이럴 때는 충격 완화와 안정성 확보 목적으로 단기적으로 보호대 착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통증은 있는데 당장 운동을 쉬기 힘든 분들. 중요한 대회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 통증이 있다면 증상 악화를 방지하고 경기력 유지를 위해서 보호대를 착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외적인 경우라도 보호대 착용은 임시방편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반복되는 통증은 반드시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보호대 장기 착용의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동안 보호대에 의존해 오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는 치료에 조금 더 집중해 주셔서 아프지 않고 건강한 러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